와인 읽어주는 남자 김동준 교수입니다. 와인은 인생입니다. 내가 마신 올드 빈티지 와인 이야기 시간이죠. 오늘이 43번째인데요. 어떤 와인일까요? 와우, 1934년산 샤또 쁘띠 빌라주입니다. 그것도 Great Vintage인 1934년산입니다. 기적입니다. 먼저 와인병을 보겠습니다. 보이시죠? 멋집니다. 샤또 쁘띠 빌라주 Premier Cru 포메롤 1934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포메롤은 등급이 없는 곳으로 유명한데 등급이 적혀져 있죠. 그때그때 당시 상황을 알 수 있는 겁니다. 역사적인 공부가 되죠. 잘 기억하세요. 내용을 보겠습니다. 보르도 우안 포메롤 지역의 와인으로 멜롯, 까베네 프랑, 까베네 쇼비뇽 블렌딩입니다. 42번째 영상에서 샤또 레방질에 대해 소개했는데요. 포메롤 와인들에 대해 계속 이어갑니다. 왜냐하면 멜롯 베이스의 와인이 인기가 대단히 커서 유명 지역의 와인에 대한 지식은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포메롤 지역은 리부른시 근처인데 로마 시대부터 포도를 재배했습니다. 중세에는 성지 순례길의 중간 지점인 이곳에서 병원과 포도를 재배했습니다. 일단 토양이 아주 특이합니다. 철분의 점토 위에 모래와 자갈이 덮여져 있습니다. 철분이 특징을 이루고 있고 점토가 또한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수분이 부족할 때는 응집이 되어 있다가 발산을 하고 비가 많이 올 때는 거꾸로 부풀어서 뿌리를 보호하는 기능을 합니다. 참 지혜롭지 않습니까? 뿌띠 빌라주는 포메롤의 가장 높은 곳에 위치하고 1785년경에 설립되었으며 1831년에 유명해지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멜로 포도는 부드러운 탄닌과 힘찬 풍미가 특징인데요. 포메롤만의 캐릭터라고 할 수 있습니다. 부케가 화려하고 질감과 구조감이 입중해서 생테밀리옹의 일반적인 와인보다 가격이 높은 편입니다. 생산량도 꽤 적습니다. 배급이 필요하다라고 할 정도로 귀한 와인이고 등급 체계도 가지고 있지 않은 자존심이 대단한 곳입니다. 1855년 보르도 등급 체계가 만들어질 때 이곳은 무시되었는데요. 그 이유가 와인 맛이 좋은 것은 다 알지만 당시 교통 상황 등으로 지롱드강까지 거래하기가 힘들었던 겁니다. 1960년대에서 1970년대 초 메독 지역의 1등급 와인만큼 포메롤의 가치를 향상시킨 인물이 장 비에르 무엑스입니다. 랄랑드 드 포메롤은 포메롤 지역의 바로 옆에 위치하고 면적과 생산량이 조금 더 많아서 맛이 좋고 가성비도 훌륭합니다. 꼭 드셔보세요. 참고로 페트루스 옆에 위치한 라플레르가 있는데 까베네 프랑 비율이 높아 독특한 맛을 내고 과거에 메독 레이블을 붙인 와인이 있는데 진품이 실제 있습니다. 당시 메독의 명성을 이용한 상술이었던 거죠. 페트루스와 트로타누와 라플레르 와인이 풍성하고 깊다면 뿌띠 빌라주는 우아하고 부드러워서 부르고뉴 와인에 가깝다고 느끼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영환 와인은 짙고 깊은 색이고 붉은 과실, 제비꽃, 송로버섯, 동물향 등이 납니다. 맛은 섬세함, 강렬함, 풍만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부드러운 벨벳의 질감이 탄닌의 강렬함을 잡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장기 숙성을 할수록 풍만함, 관능적인 복함이, 섬세한 부케가 더 살아납니다. 1934년산 샤또 쁘띠 빌라쥬 tasting 결과입니다. 가죽 느낌의 흑갈색을 보였고 정제된 맑은 느낌이었습니다. 세벌이 갈색의 테두리를 만들어냈습니다. 먼저 꽃 내음이 살짝 있다가 나무, 흑연 등이 젖은 느낌으로 다가왔습니다. 이어서 달콤함과 산미가 이어졌고 묵직한 레이어의 조직감이 좋았습니다. 촘촘한 탄닌 뒤로 철분의 날카로움이 산미와 함께 조화를 이룹니다. 연유와 커피가 피어납니다. 자두, 곶감, 과실, 다시 꽃으로 마무리가 됩니다. 부드러운 물결이지만 에너지가 전달되는 자극이 있습니다. 탄닌과 철분이 기분 좋게 커피로 변신하고 과실미가 모락모락 피어나는 그런 맛, 상상이 되나요? 목 넘김 후 잎과 줄기의 느낌에서 다시 연유의 조화로 길게 넘어갑니다. 아름다운 빙상 경기장에서 멋진 피겨 스케이팅이 연상됩니다. 어울리는 음식은 스테이크, 오리고기, 튀김 등과 잘 어울립니다. 저는 토시살 구이와 먹었는데요. 최고였습니다. 갈비 안쪽 횡격막 부위로 소 한 마리에서 550g 정도밖에 안 나오고 가장 연한 고기입니다. 간바지살, 안꺼미살이라고도 부르는데 대구에서는 양이 주먹만큼 나온다고 하여 주먹시라고 합니다. 원래는 손에 끼는 토시 같이 생겼다고 해서 붙여진 이름이죠. 안심, 등심, 안창살, 사태, 갈비살 합쳐놓은 그런 맛을 내는데 샤또 쁘띠 빌라쥬 와인이 부드럽고 복합적인 맛을 내는 것과 아주 일치합니다. 너무 맛있습니다. 강추합니다. 감사합니다. 나의 상가 포도주를 위하여.